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요한계시록 바로 알기 오늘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 계속해 보도록 하죠. 우리는 십이 장에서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보여주신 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역사적으로 사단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미워하는 그 역사적인 배경, 신약으로 말하면 사단이 하나님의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대적하는 그 역사적인 배경에 대해서 십이 장에서 말씀해 주시고 있고요. 십삼 장에서는 그 현상이 어, 세상 제국과 하나님의 백성들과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서 제국이 가지고 있는 권세를 행사할 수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힌 것, 그것이 이제 육백육십육이라고 그랬죠. 거기에 대한 비밀을 말씀해 주셨는가 하면, 아, 요한 사도는 지금 엄청나게 걱정이 되고 있습니다. 뭐가 걱정이 되고 있는가 하면, 앞으로 일곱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게 되면 독수리의 삼화 가운데 마지막 세 번째 화가 나타나게 될 것인데, 그러면은 이 걱정이 되는 것이 뭐냐면 이 우리 인간의 구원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교회를 핍박하는 사단의 세력인 제국과 찌르는 뿔로 상징되는 핍박자들에 대해서는 또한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구원과 심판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십사 장에 가르쳐 주시는데 이 부분에 대한 것만 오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화가 나타나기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에서 요한 사도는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이러한 상황에서 요한 사도는 하나님 앞에 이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아, 이거 어, 우리 믿는 자들은 어떻게 될 것이고 저렇게 교회를 핍박하고 성도들을 박해하는 자들은 어떻게 될 것인가 생각을 안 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한 사도에게 보여주신 것이 십사 장의 내용입니다. 잠깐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십사 장에서부터 십육 장까지는 하나님의 심판을 예고하는 내용이 담겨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십사 장에서는 먼저 하나님께서 복음을 통해서 심판하신다는 내용을 말씀하시고 있어요. 재림하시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십사만 사천 명 그 유대인의 완전 숫자, 그들을 데리고 감람산에 임하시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이때 공중으로 날아가는 천사가 있습니다. 이 천사가 영원한 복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심판이 올 것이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왜? 심판이 곧 가까이 오기 때문이다.
두 번째 천사가 나타나서 말하기를 음행으로 더러워진 이 세상 제국 바벨론, 저 큰 성 바벨론, 이 바벨론이 곧 망하게 될 것이다. 노래를 합니다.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저 큰 성 바벨론이요 라고 외치면서 또 지나갑니다. 세 번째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결국은 바벨론 세력과 야합하고 하나님의 성도들과 교회를 박해하고 핍박하는 소위 육백육십육의 표를 받은 자들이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외치고 지나갑니다. 그리고 나니까 네 번째 천사가 나타나서 구름 위에 앉으신 그리스도께 익은 곡식을 추수해 달라고 소리를 지릅니다. 십사 장 십육 절에 보면 구름 위에 앉으신 분께서 그분의 낯을 땅에 휘두르시니 곡식이 거두어졌다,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거두어들인 포도송이를 포도주 틀에다 집어넣고 그냥 짜버립니다. 불신자 심판으로 보여주시는 겁니다. 상징적으로. 예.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발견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신자는 그리스도가 직접 네, 수확을 하고 거두어들이고 익은 곡식입니다. 불신자는 천사를 통해서 심판하신다고 하는 내용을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십오 장에 들어가서 보면 이 지구촌 마지막 재앙, 일곱 번 재앙이 나오는데 그 일곱 재앙을 말씀하시고 있어요. 일곱 천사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일곱 금대접에다가 쏟아 부을 재앙을 담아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죠. 짐승의 표를 이기고 승리한 성도들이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심판이 의롭고 참되다고 찬양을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성전이 열리면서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나타납니다. 네 생물 중에 하나가 그 천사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가득하게 담긴 대접 일곱을 그들에게 줄 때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능력 때문에 성전의 연기가 가득 찹니다. 일곱 대접 재앙이 끝나기까지는 성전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나팔 재앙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난을 중심으로 그 재앙이 이루어졌다면 대접 재앙은 전 세계적인 것입니다.
전 세계가 그리스도 재림 직전에 나타날 어마무시한 재앙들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 다음 시간에는 십육 장에 들어가서 일곱 대접 재앙을 쏟아낼 때 어떤 현상들이 벌어지는가, 그 계시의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은 비유와 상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해석을 각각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러나 이 성경은, 이 계시록은 요한 사도가 잘 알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계시록은 일 장부터 쭉 연계해서 그 내용들을 연결해 가면서 보지 않으면 어느 한 부분만 집중적으로 들어가면 잘못되기 아주 쉽습니다. 제가 나중에 이제 계시록 마지막 정리를 쭉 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